안녕하세요, 병윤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청양고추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, 입이 얼얼해요. 하나 따 먹어봤는데 무진장 매워요. 후. 자, 어느 정도 한 수십 개 따놨는데요. 수확은 했는데요. 한번 또 수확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일 분 방아다리 하나 따고 위에 일 분지, 이 분지 이렇게 따는데요. 분지가 쭉 보면 음, 아, 이렇게 칠 분지까지 올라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거의 한 여섯 분지에서 일곱 분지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이쪽은 저 도랑은 일반 고추예요. 이것도 한번 수확한 거고요. 요 청양도 한번 수확해서 오늘 두 번째 수확하는 날이에요. 그리고 이 가지하고 이 고추 고랑은 뭐가 많죠? 고랑에. 아, 요건 비듬나물이에요. 요렇게도 한번 심어봤네요. 고랑이라는 게 엄청 잘 자라죠. 청양이 신청양 품종인데 굉장히 매워요. 진짜 입안이 얼얼해요. 아직까지 엄청 잘 됐죠. 네, 약재는 진딧물 약하고 담배나방, 총채벌레를 두 번에 나눠서 두 번 정도 약재를 했네요. 아직까지 병이 하나도 없고요. 보통 한 나무에서 음, 하나, 둘, 세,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는 수확을 하네요. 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